안녕하세요. 굳세라입니다. 오늘의 뉴스는 비닐봉투에 담겨 야산에 버려졌던 갓난아이를 구출한 미국의 뉴스입니다. A Georgia sheriff, 한 조지아주의 보안관이, 조지아는 미국의 한 주를 얘기하고요. Sheriff는 보안관입니다. 그래서 a Georgia sheriff, 한 조지아주의 보안관이 has released, 공개했는데요. Dramatic body cam video, 극적인 bodycam으로 찍은 비디오를 공개했습니다. Release는 풀다, 공개하다, 놓아주다 이런 뜻이에요. 어떤 가수의 앨범이 나왔을 때도 release라는 동사를 사용하여 표현을 하고요. 동물들을 방생할 때도 release라는 단어를 사용을 합니다. 이 본문에서는 비디오를 release했기 때문에 비디오를 대중에 공개했다라는 뜻이 됩니다. 따라서 A Georgia sheriff has released body cam video는 조지아의 한 보안관이 bodycam을 공개했다라는 뜻이 되죠. Footage라는 표현도 있는데 비디오 대신에 쓸 수 있습니다. 영상이나 장면을 의미하는 단어를 쓰이고요. 따라서 bodycam video는 bodycam footage로 변경해서 써도 같은 맥락이 되죠. Showing the rescue of a newborn baby girl. 이 영상은 showing, 보여주는 비디오였는데 rescue, 구조, 구출 장면을 보여주는 영상이었어요. Rescue, 구조라는 뜻이죠. A newborn baby girl의 구출 장면이었는데요. Born은 태어난이라는 뜻인데 newborn 했기 때문에 막 태어난, 갓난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갓난 여자아이의 구출 장면을 보여주는 비디오를 공개했답니다. She was found alive. 그 여자아이는 살아있는 상태로 발견이 되었다. 너무 다행이죠. Inside a plastic bag. 비닐봉투 안에 있었고요. Plastic bag을 비닐봉투라고 얘기를 하죠. In the woods. Wood는 나무지만 복수형의 s를 써서 woods 하면 숲이라는 뜻으로도 사용이 돼요. 그래서 숲에 있었다고 합니다. In Cumming, Cumming이라는 동네에 있었어요. Georgia deputies found her. 조지아의 deputy도 보안관이라는 뜻이고요. Deputies found her. 보안관들이 그녀를 발견했다. After they got a call. 그들이 전화를 받은 후에, get a call 하면 전화를 받다라는 뜻이죠. Around 10 p.m. 오후 10시경이었고요. On June 6th. 6월 6일 밤이었네요. 그래서 around 10 p.m. on June 6th. 6월 6일 밤 10시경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잠깐 보시면 영어에서는 시간이나 장소를 표현할 때 작은 단위부터 큰 단위로 표현을 해요. 한글에서는 6월 6일 밤 10시경 해서 큰 단위 순서대로 사용을 하지만 영어에서는 작은 순서대로 써주기 때문에 10 p.m. 10시경에 on June 6th 6월 6일 밤 이렇게 되는 거죠. 올해 일어난 일이니까 2019년을 맨 뒤에 붙여주면 됩니다. 10 p.m. on June 6th, 2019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A family in a nearby home.
A family, 한 가족이 in a nearby home, 그 근처에 살던 한 가족이 heard her crying, 그녀가 우는 것을 들었대요. In a wooded area in Cumming. Wooded area라고 했기 때문에 숲이 우거진 지역에서 in Cumming, Cumming 지역의 숲에서 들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지금 장소를 설명하고 있는데 작은 단위에서 큰 단위로 사용을 하고 있는 게 보이죠. 한글 같았으면 커밍 지역에 있는 한 숲에 살던 그 근처의 가족이 이렇게 썼을 텐데 영어에서는 a family nearby home 이라고 home부터 얘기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in a wooded area, 그 다음으로 큰 지역, 그리고 in Cumming 지역 이름이 맨 마지막에 이렇게 등장을 해서 이 순서대로 사용을 해줬습니다. Officials are asking the public. Official은 형용사로 쓸 때는 공식적인 이란 뜻으로 사용이 되고요. 여기서는 주어 자리에 쓰인 명사로 쓰였기 때문에 명사 형태로 해석을 해줘야 되는데 명사로는 공무원, 직원 이런 뜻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쓰인 officials는 단순한 공무원보다는 보안관들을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뉴스 초반에는 sheriff, 중간에는 deputies, 그리고 지금은 officials로 보안관을 나타내는 다양한 단어들을 계속해서 바꾸어주고 있습니다. 나중에 혹시 영어로 글을 쓰시다가 같은 내용이 반복된다면 이렇게 유사한 단어들로 바꾸어 쓰는 것이 매우 유용합니다. Officials are asking the public. 경찰관들이 are asking the public, 대중에게 부탁을 했는데 to share any knowledge of a woman. Share라는 뜻은 공유하다라는 뜻이죠. 공유해 주기를 부탁을 했습니다. Any knowledge. Knowledge의 앞부분만 보시면 know, 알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knowledge는 지식, 정보라는 뜻이 되죠. Of a woman, 한 여성에 대한 정보인데 그 여성이 되겠죠. 그 아이를 버린 엄마에 대한 얘기겠죠. 그래서 to share any knowledge of a woman, 여성에 대한 정보를 공유해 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In the late stages of pregnancy. 이 부분은 여성에 대한 추가적인 설명인데요. In the late stages. Stage는 단계라는 뜻이죠. Late stage니까 늦은 단계, 즉 마무리 단계라는 뜻이었을 것이고요. A pregnancy, pregnancy는 임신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in the late stage of pregnancy에 있었던 여성, 최근에 만삭이었던 여성에 대한 정보를 공유해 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Who may have given birth to the baby. 여기도 역시 그 여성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May have given. May는 아마도 뭐뭐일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할 때 쓰는데 may have given, may have pp 해서 과거에 뭐뭐 했었을 것이다 라는 추측을 사용을 할 때 이런 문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who may have given birth to the baby. 그 아이를 낳았을 가능성이 있는 여성이죠. Given birth 했는데 원형을 보면 give birth라는 뜻입니다. 아이를 낳다라는 표현을 give birth라고 하는데요. To the baby, 그 아이를 낳았을 가능성이 있는 여성에 대한 정보를 공유를 해달라고 한 거죠. 그래서 문장의 길므로 다시 한번 보시면 Officials are asking the public, 경찰관들이 대중에게 부탁을 했는데 to share any knowledge of a woman, 여성에 대한, 한 여성에 대한 정보를 공유해 달라고 했고요. In the late stages of pregnancy, 최근에 만삭이었던 여성 who may have given birth to the baby, 그 아이를 낳았을 가능성이 있는 여성에 대한 정보를 공유를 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The Forsyth County Sheriff's Office made the video public. The Forsyth County Sheriff's Office에서
그 비디오를 대중에게 공개를 했는데요.
Make something public 하면 대중에게 공개하다, 발표하다 라는 뜻이 되고요.
In hopes, 어떠한 희망을 가지고 공개를 했어요. That 이하의 희망이죠. 뭐뭐라는 희망을 가지고 공개했다라는 뜻이 되고요. It will generate credible tips. Generate 하면 생산하다, credible, 믿을 만한, 신뢰할 만한 이라는 뜻이고요. Tip은 정보가 되겠죠, 여기서는. It will generate credible tips. 그것이 신뢰할 만한 정보를 만들어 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희망을 가지고 공개를 했다 라고 했습니다. In the case, 그 사건에 대해서요. 보안관들이 비닐봉투를 잘라서 아이를 구출을 하고 응급처치를 바로 시행을 했는데요. 다행히 아이의 목숨에는 별 지장이 없었고 그리고 인디안이라는 이름을 붙여줬다고 합니다. 카밍이라는 지역은 애틀란타 북쪽으로 56km 떨어진 지역이라고 하네요. 현재는 기관에서 보호를 받고 있는데 이 사건 후에 아이의 일생이 상처보다는 큰 희망으로 기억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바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두시면 계속해서 굳세라의 영어 뉴스를 함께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